계엄령 후폭풍, 외신도 주목한 한국 대선의 진실을 파헤쳐봅니다. 한국 대선 주요 외신이 주목한 이유 아세요? 2025년 6월 3일 한국의 조기 대선이 시작되면서 세계 주요 언론들이 실시간 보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번 선거는 보수 진영 지도자였던 윤석열 전 대통령의 계엄령 선포와 파면 이후 치러진 조기 선거입니다. AP, 로이터, AFP, 뉴욕타임스, 월스트리트 저널 등은 한국 정국의 혼란 상황과 차기 대통령의 과제에 주목했습니다. 로이터 통신은 새 대통령이 계엄 이후 분열된 사회를 통합하고 미국 보호무역주의로 어려움을 겪는 수출 경제를 되살리는 데 집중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뉴욕타임스는 분열된 국가를 치유할 안정적인 지도력이 필요하다고 전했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몇 달 사이 3명의 대통령 권한대행 체제를 거친 한국이 대선으로 리더십 공백을 마무리하고 새로운 방향을 모색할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또 대선 결과에 따라 미국 중국과의 관계, 대북 접근 방식에도 큰 변화가 생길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이번 선거는 단순한 정권 교체를 넘어 정치, 외교, 경제 전반에 영향을 미칠 중요한 전환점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당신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의견을 공유해주세요.